안녕하세요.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하루하루 갈수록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요즘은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? 바람은 좀 시원한 것 같고요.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. 아, 조만간 더워서 땀난다 소리 나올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도 땀이 나기는 해요. <laughs> 앞으로 다가올 더위 잘 헤쳐나가도록 해요. 오늘은 양이네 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어, 박스를 열면 열수록 이 아이들은 정말 너무 매력 덩어리입니다. 뭐 작은 아이부터 큰 아이까지 뭐 흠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함께 보러 가시겠습니다. 처음 보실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얘네들은 뭐 사이즈가 거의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삼사 센티미터? 그러니까 한 삼, 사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니까요. 그런데 지금 요 구성은 지금 큰 아이들 구성했습니다. 보통은 뭐 팔에서 크면은 팔 점 오인데 이 아이는 거의 구 나옵니다. 얘네들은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차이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팔 점 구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거의 구예요. 네, 팔 점 구 나옵니다. 얘는 지금 다 큰 애들로만 구성했어요. 팔 점 오. 네, 거의 다 뭐 팔 점 오 이상이에요. 음. 자, 생김새는 거의 다 같습니다. 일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다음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들은 큰 꽃으로 다섯 개 묶었는데요. 저희 집에는 큰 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렇게 또 만 원짜리에 큰 꽃이 다섯 개 나와서 보여드립니다. 저는 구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점 삼 나옵니다. 대부분 다 팔 나오는데 이거 조금 높은가 봐요. 조금. 근데 화분이 크지 않은 화분이다 보니까 조금만 표시가 나도 일, 이 밀리미터 차이도 표시가 난다는 거. 모양은 같습니다. 비슷비슷해요. 만 원짜리들은 다. 자, 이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이 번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아, 이번에는 너무 고급지죠. 요 아이들. 이렇게 가지를 해서 또 나무를 표현해 주셨는데요. 어, 너무 고급집니다. 사이즈는 같아요. 사이즈는 팔 나오고요. 기본 사이즈입니다. 높이는 팔 나옵니다.
음, 너무 예쁘네요. 조그만 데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아, 딱 두 개 나왔어요. 이번 박스에서. <laughs> 자, 보통은 저렇게 큰 화분에 가지를 표현해 주시는데 만 원짜리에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이렇게. 자, 삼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다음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저는 팔 나오고요. 높이는 어, 팔 점 오 나옵니다. 청록색 꽃. 이 색이 되게 고급스럽더라고요. 색상 자체가. 주황, 분홍, 보라, 파랑. 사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다음 보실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저는 팔 점 삼 나오고요. 높이는 팔 나옵니다. 아, 정말 예쁩니다. 꽃 모양끼리 이렇게 묶었습니다. 아, 너무 예쁘죠? 음, 같은 꽃인데도 어떻게 표현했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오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다음 보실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가 좀 커 보이죠? 저는 어, 팔 점 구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점 오 나옵니다. 역시나 크네요. 다음 이 아이. 네, 기본 사이즈예요. 팔. 팔에 높이도 팔. 아, 이 꽃 참 예쁘다. 육 번 한 개당 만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오만 원입니다. 다음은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. 호리병 두 개와 창분 하나 묶었습니다. 자, 호리병은 칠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칠 점 삼 나옵니다. 높이는 십일에서 십일 점 오 나오네요. 창분은 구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구 나옵니다.
중간 영상 촬영이 잘못되어서 끊겼습니다. 팔 번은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고요. 세 개 묶어 오만 천 원입니다. 사이즈는 저는 십이고요. 높이는 구 나옵니다. 이 아이들은 더빙으로 대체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입술이 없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입구 주변을 안으로 몰아서 입술을 벌리지 않고 이렇게 다물고 있는 아이인데요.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. 이 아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. 기본 사이즈가 큽니다. 단 이제 이렇게 안으로 입술을 안으로 오므렸기 때문에 전 사이즈는 좀 작을 수 있지만 이 몸통은 좀 커요. 이게 제가 오르기 전에 갖다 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. 내경은 십일 나옵니다. 높이는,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오네요. 그 다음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내경이 팔 점 오 나옵니다. 높이는 팔 나옵니다. 만 칠천 원짜리. 자, 큰 꽃이 이렇게 큰 꽃 두 개 묶었는데 참 예쁘네요. 예쁩니다. 이렇게 분위기가 둘 다 이렇게 비슷해서 이렇게 진열해 놓을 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오광단지 같은 <laughs> 네, 요광단지 같습니다. 이 구멍만 막히면은 뭐 <laughs> 네. 아, 참 예쁩니다. 구 번 삼만 팔천 원과 만 칠천 원 묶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호리병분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. 분위기가 비슷하죠? <laughs> 꿰다 맞추기도 잘 꿰다 맞췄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인데요. 저는 구 나옵니다. 높이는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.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전이 어, 구 나오네요. 어, 얘는 구 나오고요. 얘는 팔 점 구 나옵니다. 일 밀리미터 차이인데, 아, 일 밀리미터 차이인데 살짝 표시가 나네요. 일 밀리미터 차이인데 참 희한하죠? 희한합니다. 정말 희한합니다. 아, 높이는, 높이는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네, 십육 점 오, 얘는 십육 점 칠 나오네요. 일, 이 밀리미터 차이예요. 분위기가 똑같아서 제가 이렇게 매칭을 했는데 얘는 삼만 육천 원이고 얘는 삼만 원이에요. 아, 이 아이는 이렇게 삼만 육천 원이라고 적혀 있고요. 아, 정말 분위기가 너무 같아요. 이렇게 나비 하나 붙여주셨어요. 이 아이는 나비가 없습니다. 네, 자, 십 번 삼만 육천 원과 삼만 원 묶어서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도 삼만 육천 원과 삼만 원입니다. 좀 전에 보신 아이는 통굽이었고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굽다리가 있습니다. 삼만 육천 원짜리는 십 나오고요. 높이는 십칠 나옵니다. 삼만 원짜리는 저는 십 점 오에 높이는 십오 나옵니다. 얘가 어, 전이 조금 더 넓어요. 큰 꽃으로 두 개 묶었습니다. 진사의 큰 꽃입니다. 이렇게 나비 하나 더 붙여주셨죠? 어? 이렇게 삼만 육천 원. 얘도 번 십일 번 삼만 육천 원과 삼만 원 묶어서 육만 육천 원입니다. 다음 아이는 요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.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얘가 훨씬 더 커 보이죠? <laughs> 삼만 원짜리 저는 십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이만 팔천 원짜리는 전이 십일 점 오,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네요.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보라꽃과 분홍꽃 는 삼만 원짜리입니다. 십이 번 삼만 원과 이만 팔천 원 묶어서 오만 팔천 원입니다. 다음 보신 아이도 진사의 큰 꽃입니다. 이 아이는 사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아우, 다리 보세요. 다리가 아주 길쭉합니다. 저는 십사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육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전이 십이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아, 예뻐요. 양이 하고 야옹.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만 원짜리 길쭉한 다리입니다.
아, 예쁘네요. 정말 예쁩니다. 십삼 번 사만 원과 삼만 육천 원 묶어서 칠만 육천 원입니다. 다음 보실 아이는 나팔분입니다. 한 개당 삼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꽃은 이렇게 같은 꽃으로 묶었습니다. 분홍과 하늘. 아이고, 예쁘네요. 저는 십육 넘고요. 높이는 십일 점 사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조금 더 높아요. 어, 저는 십오 점 칠 나옵니다. 아, 전이 조금 작다. 자, 기가 막히네요. 높이는 십이 점 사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일 점 오, 십이, 십일 점 오, 십이 이렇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멋지죠. 전이 너무 좋잖아요. 여기는 뭐, 뭘 심어도 너무 이쁩니다. 자, 십사 번 삼만 사천 원 두 개 묶어서 육만 팔천 원입니다. 다음 아이들은 한 개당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저는 십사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사 점 삼에 와, 이 밀리미터 차이인데 얘가 몸통이 조금 더 똥똥하니까 더 커 보이는구나. 이 밀리미터 차이네요. 이 밀리미터 차이. 저는 이 밀리미터 차이입니다. 자, 높이는 십이 나오고요. 작은 애는 이 아이는 십일 점 오, 이 아이는 십이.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고요. 야, 정말 희한하네요. <laughs> 얘가 많이 작을 줄 알았는데 얘가 몸통에 비해서 전이 조금 작다 보니까 얘하고 거의 차이 없어. 이 밀리미터 차이입니다. 와, 너무 예쁘네요. 생긴 건 이렇습니다. 아유, 수국꽃 한쪽으로 샥 가지가 뻗어서 멋집니다. 그다음 이 아이도. 이 아이는 네, 나무, 어, 나무 밑둥이 있는 아이. 이 아이는 고목이네요. 예, 나무입니다. 십오 번 삼만 육천 원 두 개 묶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.
이번 아이들은 개당 칠만 원짜리입니다. 둘 다 하늘색이긴 하지만 꽃이 너무 아름답죠. 이 아이는 전이 십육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오 나옵니다. 이쪽 아이는 네, 십칠이 넘습니다. 십칠이 넘고요. 높이는 십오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사 점 오. 어, 이 아이는 십오 나오고요. 큰 아이는 십오 점 오 나오네요. 칠만 원입니다. 묶어놓지 않을 거니까요. 좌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좌측 아이 칠만 원, 우측 아이 칠만 원. 음, 요 아이는 여기 조금 크랙이 있는데요. 이런 거는 문제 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갈라진 것도 깨진 것도 아니, 이런 거는 깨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. 여기 조금 크랙이 있는데요. 요거는 좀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이즈도 더 좋은데. 자, 십육 번 좌측에 있는 아이 칠만 원이고요. 우측에 있는 아이는 칠만 원인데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아이들도 한 개당 칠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진사이면서 이렇게 통굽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백자인데 굽다리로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저는 십사 나옵니다. 높이는 십구가 좀 넘네요. 네, 십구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저는 십오 넘고요. 높이는 십구 점 오 나옵니다. 칠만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진사고 통굽인데 칠만 원입니다. 큰 꽃 하나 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묶어 놓을 게 아니고요. 좌측 우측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칠 번 좌측도 칠만 원, 우측도 칠만 원입니다.
다음 아이들은 한 개당 육만 원짜리입니다. 이번 아이도 제가 묶어 놓을 거는 아니지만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라와 분홍이 서로 상호간에 부드러운 색깔이기 때문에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십팔이 넘습니다. 오, 얘 너무 크네. 육만 원짜리인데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저는 십칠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육만 원짜리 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또 육만 원입니다. 팔 번 개당 육만 원입니다. 좌측, 우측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왕이면 두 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보실 아이들은 한 개당 칠만 원짜리입니다. 와, 진사고요. 꽃을 아예 이렇게 파랑과 분홍을 해주셨는데 진사로 하면 사실 이게 싹, 어, 진사 색깔로 없어져서 색상이 나타나지 않는데 이 아이는 네, 진사가 살짝 열에 의해서 없어지면서 제 색깔이 나온 거죠. 아니, 너무 이쁘네요. 그러고 보니까. 네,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들은 칠만 원입니다. 저는 십팔 점 삼 나오고요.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. 아, 높이가 좀 높구나. 저는 십팔 나오고요. 높이는 네, 십사 나옵니다. 네, 육만 원짜리보단 높이가 좀 높습니다. 아, 정말 요렇게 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습니까? 정말 너무 예쁘네요. 요거를 묶어 놓지는 않을 거예요. 이 아이는 한 개당 칠만 원이니까요. 네, 좌측 우측 하셔도 되지만 요렇게 두 개를 하시면 이렇게 진사 요거 하나, 얘가 여기가 살짝 이렇게 크랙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아무 이상 없잖아요. 자, 요거를 하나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다 하실 경우에는 요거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. 이 아이들은 한 개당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와우, 나팔분인데요. 이렇게 프릴로 입구 주변을 눌러주셨어요. 아, 너무 이쁘네요.
저는 십구에 높이는 십이 나오네요. 이 아이는 십팔 점 삼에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조금, 예, 조금 차이가 있어요. 흙량이 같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높이가 높으면 전이 좀 좁고요. 전이 넓으면 높이가 살짝 낮습니다. 정말 너무 예쁘네요. 음, 나비는 이렇게 한 개씩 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에는 진짜 이렇게 창 큰 거, 저는 제가 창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창 심을 거에 그냥 막 <laughs> 꽂혀서. <laughs> 자, 오늘 마지막 순서 이십 번 한 개당 삼만 사천 원짜리 두 개 묶어 육만 팔천 원입니다. 승주네 화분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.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.